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 저는 아동가족학과 회장을 맡은 이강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부회장을 맡은 김영엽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힘든 시기에 코로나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수험생활 열심히 하셔서 저희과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아동가족학과는 어, 주로 아동학이랑 가족학을 배우는 학과입니다. 아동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청소년기, 어, 그리고 노년기까지 이르는 생애 주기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이고, 어, 학과이고요. 그리고 또 가족학에 관-, 관해서 배우는 학과이기도 합니다. 일 학년 때, 어, 신입생으로서 들어야 하는 과목에는 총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정신건강, 두 번째는 가족관계학, 세 번째는 보육교사론, 네 번째는 영유아 발달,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뭐가 있죠?
아동관찰.
아동관찰 및 행동연구, 이렇게 다섯 과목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교직이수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단 우리 아동가족학과의 교직이수는 일 학년 성적을 반영해서 이 학년으로 올라갈 때 일 학년 말에 신청하실 수 있고 학과 인원의 십 퍼센트로 신청 인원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청하시려면 이제 석차로 세네 명 안에는 드셔야 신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공-,
그리고 졸업 요건은 총 백이십구 학점을 이수하시고 토익 칠백 점 이상이면 졸업하실 수 있고, 안에 세부적으로 또 들어야 하는 학점이 다른데 그거는 이제 뭐 학교 생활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실 거예요.
음. 네. 네, 궁금한 거는 이제 수강 신청 날, 네, 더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네. 어, 교수님들은 어떠세요?
첫 번째 질문.
네, 교수님들.
교수님들 뭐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는 다 좋아요. <laughs> 저는, 어, 몇몇 학생들은 호불호가 좀 갈리는 교수님들도 있는데 저는 다 좋았어요.
음, 일단은 다들 이 아동학과, 가족학을 배우셔서 그런지 친절하시고,
네. 맞아. 가정적이라 해야 되나?
네, 그리고 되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학생들을 좋아하십니다.
네.
마주치고 인사드리면 좋아하시고, 그리고 수업 시간에 뭐 질문에 대답 같은 거 하나하나도 되게 좋아하시는 교수님들이 많습니다.
네. 이런 거는 솔직히 직접 경험해 보시면 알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실습 과, 실습 과목은 어떤 것이 있나요?
실습 과목.
실습 과목.
실습 과목은 대표적으로 보육 실습 과목이 있는데 사 학년 전공 과목이고, 말 그대로 어린이집에 직접 나가서 교생 실습을 하는 겁니다.
음. 대부분 학생들이 저기 북문 쪽에 직장 어린이집 있거든요. 거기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실습. 네, 저희는 아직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요. <laughs> 네, 일단
네, 교생 실습 유치원 버전
<laughs> 교생 실습 유치원.
생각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그게 있어요. 그 아동 가족 실습 및 봉사라 해가지고, 네, 그것도 약간 이제 보육 실습 하기 전에 대부분 많이 듣는데, 그거는 그냥 어린이집이나 혹은 가정, 건강가정지원센터 이런 기관에서 봉사활동을 채우는 그런 과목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것도 전공 필수로 열려 있으니까 어, 삼, 사학년 때 어, 무조건 들어야 되는 실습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개강 전 미리 공부하고 오면 도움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laughs> 진짜 이거는 아, 개강 전에는 무조건 놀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솔직히 말하면 없어요.
음.
네, 그냥, 그냥 없습니다.
진짜 예. 네, 없어요 그냥.
원래 있었나요? 아, 없어.
<laughs> 그래서 그냥 개학하기 전까지 그냥 여행을 못 가겠구나 지금.
그래도 뭐 양껏, 소신껏 열심히 놀다가,
네. 소신껏 펑펑 놀다가 이제 대학 와서 이제 강의 들어야겠죠.
네.
네.
그리고 강의 과목들이 그렇게 막 일 학년 때 배우는 과목들이 되게 막 까다롭거나 그렇지는 않아서 수업만 잘 들으시면 이해하기는 어렵지 않은 과목들이 많습니다.
맞아. 어려운 건 없어. 처음엔 되게 재밌을 거예요. 고등학교 공부하다가 어, 전공 딱 하면은 좀 재밌는 내용들이 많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막 공부한다는 느낌보다는 진짜 어? 어, 학문이 이렇게 아, 아닌가? <laughs> 학문이 왜 이렇게 재밌지? 근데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아무튼 지금은 공부할 거 없습니다.
네.
남녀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음, 사, 예, 사실 그 지금 나오는 사람 두 명이 남자라서 생각보다 남자가 있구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네, 물론 이미 단톡방에 다 있으셔서 아시겠지만 희박합니다.
저희 네. 네. 큰 학교 노산이죠. 네.
아주 찾기 힘들고요.
네. 그렇죠.
예, 저희가 신입생일 때 남자가 네 명이었는데 역대 최다 인원이고요. 보통 두 명에서 세 명 정도 있고 총과 정원은 서른 명 안 되기 때문에 비율로 따져보면 네,
네. 비율로 따지면 육 대 일? 육 대 일?
그렇습니다. 여초과, 여초과죠, 여초과.
비율로 따지면 어마무시하죠.
네.
음. 다음 질문. 과씨씨 많이 하나요?
과씨씨 많이 안 해요. 과씨씨를 왜 많이 안 하냐면 일단 남자가 적으니까 할 수가 없죠. 할 수가 없고, 그 다음에 제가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대학 입학하기 전에 과씨씨 절대 하지 마라 막 이런 얘기를 들었거든요.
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죠.
네, 그래서 약간 과씨씨에 대해서 아 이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다 딱 이렇게 그 고정관념이 바뀌어 있었는데 솔직히 뭐 그거는 아닌 것 같고, 네.
네.
과씨씨 좋죠.
사실, 네. 사실 왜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 과씨씨를
음. 못하는,
네, 목격한 적은 없어요. 네. 왜일까?
못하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과씨씨를 저희는 구조상 할 수가 없어요. 저희 과는. 네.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구조적으로 불가능하다.
네.
질문 하나 더 해야 돼요.
네.
그거 이제 졸업을 하면은 어디로 보통 많이 가나요?
음, 보통 저희과 졸업을 하면은 보육교사 쪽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네, 학생들이. 그래서 어린이집으로 많이 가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저기 가족학 쪽을 살려서 어, 건강가정지원센터로 가시는 선배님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상담 관련해서 뭐 여러 기관들이 있는데 거기에 취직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네. 이게 교과목 중에서도 아동상담이라는 과목도 있고, 그리고 주로 상담 쪽으로 간다면 아동상담이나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 취득해서 가시는 분들도 있죠.
음, 음, 음.
상담에 좀 더 집중해서.
음, 그래서 저희 과가 은근히 갈 수 있는 스펙트럼이 좀 다양하다 해야 되나?
네.
네. 네, 여러분. 네, 지금까지 오티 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빨리 개강하고 여러분 빨리 만나 뵙고 싶네요. 네.
네. 부디 괜찮은 시국이 돼서 직접, 네, 제발 그랬으면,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빨리. 네. 그리고, 어, 필요할 때는 궁금한 거 있- 있으시거나 할 때는 저희한테 언제든, 네, 오픈돼 있으니까 잘 이용해 주시기 바라고, 네, 잘 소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제가 제일 많은 게 시간이거든요. 네, 언제든지.
그리고 앞으로 정말 열심히 하는 아동가족학과 학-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여기까지.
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laughs>